어, 철거하기 전에 이제 기존, 기존 이제 싱크대 모습입니다. 아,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어, 성남 이제 금광동 래미안 아파트인데요. 그 지금 여기를 이제 싹 다 이렇게 철거하고 이제 싱크대를 이제 새로 할 예정입니다. 여기 조금 작업 난이도가 있는 거는 싱크대를 하고 나서 이제 기존 몰딩을 해놨기 때문에 이 기존 몰딩을 살리, 살리면서 지금 이 싱크대 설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철거하게 되면은 이 몰딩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이걸 이제 손상되지 않게끔 잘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일반 볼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사각볼을 이제 할 예정이고요. 그래서 사각볼을 하려면은 이 수도꼭지를 이 대리석에다가 구멍을 뚫어야 되기 때문에 이 앞에 이 길이가 좀 커야 돼요. 그래야 설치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게 기존 거를 싹 뜯어내고 여기에 이제 새롭게 싱크대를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뜯기 전에 한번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예, 백조 싱크입니다.